난공불락.
피어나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가자! 야호! 하! 가자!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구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
일어나! 어? 가자! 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사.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즉시 성급.
징벌의 빛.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무리.
끝없는 수만.
얼어붙은 서리. 핫! 하! 흣! 견고한 얼음이 원한을 끊어내지. 용서를 빌어라. 하! 눈에는 눈.
바람과 함께
도망칠 수 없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끝없는 환상.
하! 얼어붙은 서리. 핫!
흣!
위협을 지켜보거라. 생명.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어?
징벌의 빛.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요동치는 얼음 파도! 서둘러! 가루가 되어라! 하! 흠! 헛!
불태워주마.
부서져라! 핫!
실험 대상이 하나 늘어.
자유롭게.
고용 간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끝없는 순환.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얼어붙은 서리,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 판결한다!
난도.
피어나라. 명왕누대 여기서
고화신비.
자파요원! 일어나!
도망칠 수 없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
일어나.
용서를 빌어라! 하! 하! 서둘러! 핫! 얼어붙은 서리! 하!
바람과 함께.
터무니없군. 징벌의 빛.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요동치는 얼음 파도! 핫! 핫! 하! 흠! 핫! 하! 핫!
모조 태양꽃
즉시 성급 이 검을
생명, 창조의 법칙, 위협을 지키.
가자.
구수병주.
모조 태양꽃.
잘 가.
고화신비 되어라!
어? 야호!
구수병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생명, 창.
헉, 가자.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에구, 에구.
흩날려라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술 타령은 내 거야.
운명이여. 하? 하? 운명의 화영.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실례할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
에구, 에구. 어? 야호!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자파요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일어나! 공수 편비 피어나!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수중 환원. 벚꽃 눈보라. 침치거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운명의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아녀반석.
모조 태양꽃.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시.
가자!
은혜를 느끼거라.
가자!
고귀한 진리, 고귀한 승화,
생명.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녀반석.
예, 위협을 지켜보거라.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전하리라.
헛! 헛! 야호!
고귀한
자! 공수 편비! 공수 편비! 반성하라고!
자유롭게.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흩날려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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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실례할게. 헛! 야!
공수 편비!
춤추거라. 헛! 헛! 벚꽃 눈보라.
술 타령한 대가.
시면.